안녕하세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요렇게 보니까 벌써 가을 같죠? 베란다 아이들입니다. 제가 어, 좀 못난이들, 얼굴 뭐 네 개에서 한 개로 줄여든 아이들, 이런 아이들 싹 뽑아내고 거기에 또 집 없던 아이들, 새로 산 아이들 심어봤습니다. 여기 이 화분에 아, 리토비들 아, 다른 데로 합치고요. 여기에 라임앤칠리 파랑둥이 한번 심어봤습니다. 나지막한 화분인데 뭐 뿌리하고 어느 정도 깊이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심어봤고요. 이 아이는 샤몽이 죽어가서 여기에 자, 브레이브, 제가 브레이브 철화, 브레이브 철화는 있는데 브레이브가 없어서 브레이브 철, 어, 브레이브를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브레이브 철화 이런 모습이 있는 아이인데, 자는 철화고 야는 군생으로 작은 군생입니다. 자, 후레뉴 닮은 오팔리나입니다. 너무 통통하니 이쁘죠? 자, 이 아이는 피치 앤 크림, 목대가 고목 같죠? 고목나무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아기자기 자그마한 창철화입니다. 창, 그, 쌩얼이 있었는데 떨어져서 다른데 지금 합식으로, 여러가지 합식으로 심어놨어요. 자, 이 아이는 아끼는 해바분에 몽블랑 심었습니다. 몽블랑. 제가 몽블랑 엄청 좋아하거든요. 몽블랑 심어봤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제가 옥상에 라밀라떼 철화가 조그만 아이가 있는데, 아, 그 라밀라떼 철화, 아, 조금 큰 아이랍니다. 자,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정말로 아껴둔 아이, 아, 해바분에 제가 이렇게 러우를 심어봤습니다. 러우를. 얼굴 이쁘지요? 어서 가을이 어, 되었으면 좋겠어요. 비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이 없어지고 햇빛 착 나면서 음, 바람 살살 불어주는 그런 가을이 오면 이 러우가 더 멋질 텐데 말이죠. 자, 이렇게 러우 심었습니다. 제가 몽블랑 너무 이뻐해서 참 좋았어요. 요즘 어디 그 나가면 국민이들이 없잖아요. 저는 국민이들을 아직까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까 이 풍경이 너무 멋집니다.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가을을 기다리면서 조금만 잘 참아보아요.